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 이걸 뭐 무슨 어떻게 직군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데 나무 이 벌목 현장에 뭐 하루 알바로 용돈 벌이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할 일은 이 나무 이제 나무 저 나무를 다 이거 다 자를 거야. 다 자른 상황에 있어 가지고 줄자 개념으로 그 길이를 재는 토막토막 저렇게 지금 토막처럼 저렇게 자르려고 줄자식으로 그런 역할을 하러 좀 나와 봤는데 지금 뭐 새벽 7시, 아, 새벽은 아니고 7시가 넘었습니다. 뭐 벌써 이렇게 날이 밝았네요. 추워요, 오늘. 상당히 추운데 일단은 지금 현장에 도착했는데 벌써 뭐 소리 지금 들리듯이 <laughs> 일하시는 분들 지금 벌써 도착해 있습니다. 지금 뭐 추위와 그런 거 더위 그런 거 전혀 상관없고 또 무시하고 또 삶의 전선에서 진짜 열심히 이렇게 또 하루하루를 또 채워가시는 진짜 멋진 그런 분들이죠. 오늘 뭐 저도 이런 <laughs> 일을 처음 하다 보니까 일은 단순해요. 저 나무를 이렇게 넘어뜨려 놓으면 줄자식으로 뭐 2m 30, 2m 하고 30cm로 이렇게 마킹, 이렇게 checking을 하는 그런 작업을 할 거고요. 일단 뭐 현장에 도착해서 또 현장 분위기도 이렇게 쓱 보면서 일단은 작업 지시를 일단 받으려고 지금 일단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야, 진짜 왓소리 나온다, 왓소리 나와. 지금 작업한 지 지금 한 2시간 한 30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와, 치열해, 치열해. 아, 집에 가고 싶어. 진짜 집에 가고 싶습니다, 진짜. 아, 뭐 나왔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해야죠, 일단. 근데 진짜 치열합니다, 치열해. 소리 시끄럽고 뭐 나무 저렇게 계속 지금 자빠지고 있고. 와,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저도 이런 일은 처음 해보다 보니까 어우, 뭐 정신이 없어, 정신이. 나무 뭐 자빠지고 소리에 지금 이런 나뭇가지를 다 지금 헤쳐가면서 지금 가지를 해야 됩니다, 지금. 말도 안 해, 말도 안 해, 진짜. 와. 그 엔진톱을 잡는 자꾸 저 써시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톱이라 하면 뭐 잘라가지고 나가기라도 하지. 이거를 오롯이 다 그냥 몸으로 다 지금 끌고 나가야 돼, 이거를. 아, 참. 뭐 이따 하러 나왔으니까 일단 뭐 오늘 남은 하루에 어쨌거나 또 최선을 다해 봅니다.
자, 드디어 오전 일과가 끝났습니다. 아, 이거 참 제가 한 일은 그거예요. 이렇게 지금 자로 이렇게 마킹을 하는 거죠. 이 잣대로 이렇게 계속 저 나무 끝까지 마킹을 체킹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나무까지만 없어도 수월할 텐데 나무까지가 있다 보니까 참, 아, 뭐 보통 일이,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야. 야, 지금 네, 알겠습니다. 야, 지금 더 같이 타고 하면 돼요.
여기?
네네.
오케이.
이게 지금 나무가 이렇다 보니까 이런 데를 다 파헤쳐가면서 지금 다니면서 이거를 지금 다 똥가리를 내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상황이. 아, 뭐 그냥 뭐 수월하게 생각하고 왔다가 이게 뭐 진짜 만만치가 않은 <laughs> 그런 일입니다, 지금. 아, 지금 뭐 12시가 가까운 시간인데 밥 먹고 바로 해가지고 뭐 한 2시 조금 넘으면 일은 마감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오전은 뭐 어떻게 어떻게 지금 <laughs> 지나갔습니다, 지금. 아, 이거를 참 파헤집고 다니면서 와, 다닌다는 게 진짜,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자, 일단 뭐 점심 먹으러 한번 이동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유, 점심을 먹고 <coughs> 바로 또 커피 한 잔 먹고 현장이죠, 현장. 그죠? 제가 일하던 곳은 뭐 이런 아파트 현장이나 이런 건설 현장인데, 산판 완전히 삶의 마지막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아이고 참, 현장에 다시 또 도착했습니다. 뭐 앞으로 지금 한 2시 반 정도면은 이 산일 산판일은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고, 오늘 뭐 이렇게 해보니까, 아, 이 결코 뭐 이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진짜. 아, 이거 뭐 이렇게 뭐 영상으로 저도 역시 남기고 있지만, 야, 이렇게 진짜 해보니까, 와, 이게 막 산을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면서 지금 초크, 그러니까 checking, 마킹, checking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 지금 경사도가 뭐 지금 평지에서 보면은 별거 아닌데, 와, 저기 저 오르락 내리락 뭐 지금 끊임없이 뭐 몇백 번 지금 했겠죠, 지금. 그죠? 아이고, 참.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아, 하던 일이 가장 수월하고 좀 힘든 듯 해도 가장 수월하고 편한 것 같아요. 보니까 하던 일 해야, 하던 일 <laughs> 하며 살아야지. 야, 이거 뭐 전혀 내가 하지 않던 일, 뭐 어차피 저한테는 정말 이거는 뭐 직접적인 정말, 예? 소중한 그런 경험이면서, 그죠? 경험이죠, 경험. 뭐 제가 지금이 아니라고 하면 진짜 이 산, <laughs> 뭐 톱은 완전히 엔진톱을 잡고 이런 전문적인 그런 산일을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죠. 근데 해보니까 아, 정말 뭐 쉬운 건 없네요, 진짜. 이게 뭐 떼굴떼굴 굴러가고 뭐 내가 굴러 떨어지고 <clears throat> 그러다가 뭐 나무도 떼굴떼굴 같이 굴러오고 뭐 같이 또 굴러가고 뭐 얻어맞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미끄러지고, 아, 쉽지 않네요. 뭐 지금부터 뭐, 1시간, 그쵸, 뭐 한 2시간 정도? <clears throat> 2시간 정도 작업을 하면 이 산일은 좀 고되고 고되고 또 힘이 들어요. 위험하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작업 시간이 조금은 그래도 다른 일보다는 조금 일찍 끝난다고 합니다. 뭐 어쨌거나 뭐 남은 시간 뭐 다치지 않고, 어쨌거나 다치지 말아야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일단 뭐 오후 작업 한 2시간 정도 예상되는데 일단 뭐 작업 안전하게 하고 작업 후에 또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잠시 쉬는 시간, 잠시 시간이 좀 났습니다. 와, 지금 뭐 소리, 뭐, 일곱, 여섯 분이서 지금 하다 보니까 소리가 엄청 나죠. 저의 일이 잠시 지금 없는 시간이에요, 지금. 아, 뭐 복잡해요, 복잡해. 또 일 또 부르네요. 또 부릅니다. 또 불러. 아이, 참. 자, 지금 3시가, 예, 자, 지금 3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오늘 하루 일과가 또 이렇게 또 마감됐습니다. 아, 오늘 뭐 해본 뭐 결과 또 소감은, 아, 안 해보다 보니까 뭐 무난히 할 수 있을 줄 알았, 네, 알았었는데, 네, 바로 같이 또 퇴근을 해야 돼요. 아, 진짜 안 해보던 또 처음 하는 또 일이다 보니까 글쎄요. 아, 뭐 못하겠는 거는 아니에요. 솔직히. 못하겠는 건 다는 그런 상황보다도 뭐 모르니까 처음 오늘 하는 일이다 보니까 내용은 간단한 일이지만 아, 글쎄요. 그냥 내용만 간단합니다. 내용만. 내용만 간단하지, 그 과정이 뭐 지금, 뭐 아까도 제가 상황 설명을 조금 했는데, 지금 이런 곳을 지금 다 헤집고 다녀야 돼, 지금. <laughs> 자, 뭐 어쨌거나 뭐 일일 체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서 그냥 일일 체험했다는 걸로 그냥 만족을 해야지. 아, 제가 이거 가지고 뭐, 예, 지금 보세요. 여기를 지금 걸어가고 있지만 걸어가는 것도 진짜 힘이 들어요. 예. 걸어 다니며 지금 이렇게 지나다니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와, 지금 뭐 이런 곳을 지금 아침 7시부터 지금 거의 7시간을 지금 헤집고 다녔습니다, 지금. 야, 얼마나 사람들 진짜 분들 이런 데 다니기만 해도 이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진짜. 10만이 뭐, 아유, 뭐 산삼캐러 온 것도 아니고 참. 자, 어쨌거나 뭐 오늘 하루 일일 체험, 뭐 잣대질, 자질이라고도 하는데, 뭐 어쨌거나 뭐 아주 유익하고 또 값진 그런 또 경험으로 또 오래도록 아주 그냥 몸속 마음속 깊이 아주 기억될 것 같네요. 자, 오늘 뭐 그래도 뭐 이 영상은 어차피 그냥 영상 일기입니다, 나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오늘 또 하루 지나간 하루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 혹시라도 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 일기 공유의 개념으로 이렇게 한번 또 찍어 촬영차 촬영해가지고 올려 보는 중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하루 참 나 스스로에게도 고생이 많았고, 자, 지금 퇴근. 아침도 또 고생하셨는데 또 집에 가서 또 푹 쉬셔야겠죠. 그죠? 저도 마찬가지로 뭐, 와, 네, 일단은 집에 도착을 해서 또 오후 일과를 또 한번 또 계획해 봅니다. 자, 감사합니다.